저는 은평 모임을 출석하고 있는 이현주 자매입니다. 훈련을 허락하신 주님께 찬양과 영광을 돌리며 훈련 중 저에게 주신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 주신 은혜는 지속적으로 전도 대상자를 만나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저는 코로나로 인해서 다니던 직장이 폐업을 하여서 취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중에 은혜로 훈련을 결심하고 받게 되었습니다. 훈련을 지원 후 전도 대상자와의 만남이 갈급했기에 간절히 기도하였습니다. 훈련 지원 후 주신 생각은 관계 전도와 노방을 겸하면 된다는 생각으로 걱정을 버리게 하셨고 구파발 지역에서 노방 전도를 하게 되었습니다. 코로나로 외부에는 사람들이 적었고 대화도 어려웠지만 귀한 분들을 만나게 하셨고 복음을 전하게 하셨습니다. 또한 쉬면서 정리수납이라는 과정을 공부하게 하셨습니다. 한 달간의 주 3회 짧은 과정이었습니다. 그냥 자격증만 따면 된다는 생각으로 하였는데 그 과정을 수강하는 중에 중국분을 만나게 해 주셨습니다. 또한 그분에게 전도를 해야겠다는 생각을 갖게 하셨습니다. 교육 중 그분과 친해질 기회가 생겼고 교제를 계속하게 되어 연락처를 나누고 교육을 마친 뒤에도 만나기로 했습니다. 그 후 계속 기도하였지만 좀처럼 만날 기회가 생기지 않았지만 하루 시간을 내어 만나게 되었고 식사를 하게 되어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분의 교회 배경은 교회에 나간 적은 있으나 현재는 쉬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중국분으로 종교 배경이 전혀 없으리란 제 생각과 달리 교회 배경이 있어 전도의 선입견이 얼마나 방해가 되는지 깨닫게 하셨습니다. 그분을 만나서 사영리를 전하였고 신앙을 확인해 보니 그분은 구원의 확신이 있었습니다. 그 계속되는 이야기 가운데 성령 충만한 삶을 나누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성령 초청자를 나누게 되었습니다. 코로나 가운데 영상 예배도 드리지 못하는 상황이라고 하시면서 성령 충만한 삶을 회복할 수 있도록 해줘서 감사하다면서 인사를 나누고 기도하고 헤어졌습니다. 지금은 성경 통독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주중에는 어버이날을 통해서 아버지에게 복음을 전하고자 내려갔습니다. 저의 마음은 두려움이 있었지만 훈련이 아니면 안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아버지에게 은혜로 복음을 전하였습니다. 한번 들어서 알아듣지 않는다고 하시면서 계속 거부를 하였지만 계시록 3장 20절의 말씀을 통해서 주님이 마음속에 있다고 대답을 하시고 영접을 하셨습니다.
훈련 중 주신 두 번째 은혜는 양육자와의 만남입니다. 전도 대상자와의 만남과 양육에 대해서 사모하는 마음으로 훈련 초반부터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모임에 온 지 20년이 되었지만 제대로 양육을 지속해보지 않아 자신감이 없어서 언제나처럼 머뭇거리고 있는 저에게 맨투맨 순장님이 담대하게 이야기하라고 도전하셨습니다. 저는 생각을 하고 있는 박 자매님에게 일주일에 한 번씩 만나서 작은 책을 공부하고 싶다고 하였습니다. 박 자매님은 너무나도 편하게 좋다고 하였습니다. 박 자매님과는 교회 순모임에서 알고 있었지만 바쁘다고 거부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성령님은 우리 각자에게 가장 필요한 시간에 만나 영적인 교제를 통해 서로를 돕게 하셨습니다. 자매님은 매주 교제를 하면서 알게 된 것을 남자친구와 나누었고 직장 특성상 격주로 예배를 드려야 하지만 사모함으로 예배를 드리고 맨투맨도 성실하게 준비해 옵니다. 또한 처음 만남부터 어머니와 가정예배를 드리고 싶다고 했는데 요즘 일주일에 한 번 어머니와 예배를 드리고 말씀을 나눈다고 합니다. 그러고 맨투맨 성경 공부를 하면서 통해서 깨달은 것들을 실천하기 위해 정해진 시간에 기도하고 지속적으로 말씀을 보고 암송을 하며 하나님과의 교제를 풍성히 누리고 있습니다. 박 자매님과 세상화 시리즈 기초 양육을 마쳤으며 다음 주부터는 오악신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매님이 BB로 연결이 되어서 제자로 같이 동역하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있습니다. 저는 간호조무사이기 때문에 직장 폐업이 아니라면 이렇게 훈련을 받을 수 없었을 것입니다. 직장 폐업이 되었을 때는 알 수 없었던 하나님의 뜻을 훈련을 통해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다시 전도와 양육의 삶을 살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코로나임에도 불구하고 주님의 일에 참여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남은 훈련의 시간 동안 제가 더 주님과 친밀해지고 가족 구원의 기도 제목이 정말 이루어지기를 함께 기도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사도행전 1장 8절 이 말씀이 제 삶에 성취되기를 기도합니다. 아멘.